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KBFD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맞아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와 한미동맹재단 하와이가 지난 금요일 펀치볼 국립묘지에 기념비 헌정식을 개최했습니다. 한미동맹 칠십 주년을 기념하고 앞으로도 양국의 지속적인 우호 관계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에 참전한 천이백사십이 명의 용사들이 잠들어 있는 펀치볼 기념묘지에 지난 금요일 한미동맹을 기념하는 동판이 세워졌습니다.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와 한미동맹재단 하와이는 기념비 준공식 행사를 열고 한미동맹 칠십 주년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The answer is yes, absolutely.
이날 행사에는 짐 홀튼 펀치볼 국립묘지 대외 협력국장,
Historically known as Cool Vining.
And long-standing partnership between the Republic of
도나 김 주 상원의원, 이서영 주 호놀룰루 총영사, 서대영 하와이 한인회장, 샘 공 주 하원의원, 그리고 참전 용사들이 참석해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명혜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 회장은 환영사를 통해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체결된 한미동맹은 한국 전쟁에서 전사한 영웅들의 놀라운 희생을 바탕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했으며 그들의 희생 정신을 기리고자 기념비를 건립했다고 전하며 건립 의의를 밝혔습니다.
Thank you, Mister Don Kim, who is the chairman of the Korea U S Alliance Foundation Hawaii. For making this dedication possible. I know it was not an easy task. We are here today to commemorate the seventieth anniversary of the Korea Alliance and to dedicate the memorial stone here at the Punchbowl National Memorial Cemetery of the Pacific, to honor the U S military members who have served in South Korea to defend and strengthen the freedom, democracy, and prosperity of South Korea. I hope today's dedication ceremony will remind us of how precious the Korea-U S alliance is and our responsibility to preserve it. Again, thank you for everyone for attending and supporting this meaningful dedication. 같이 갑시다. Mahalo.
한미동맹재단 하와이 김동균 회장은 이번 기념비 건립을 통해 과거에 한미동맹이 한반도 평화 유지의 바탕이 된 것을 한 번 더 새기고 앞으로도 한미동맹의 굳건한 동맹을 유지하는 데 초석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헌정식이 그 기념석이 앞으로 한미동맹의 그 굳건한 어, 동맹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한 과거의 그 한미동맹으로 인해서 한반도의 평화가 유지됐다는 걸 우리가 모두 알고, 또 앞으로도 다가오는 칠십 년, 백 년을 어, 한반도 특히 이, 아, 동남아시아의 에, 그 평화를 유지하는 그런 좋은 한미동맹이 됐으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서 오늘 헌정식을 하게 됐습니다.
한편 헌정된 감사비는 한국에서 제작, 지난 구월 순항훈련차 하와이를 방문한 대한민국 해군 이천이십삼 순항훈련전단이 봉사정신으로 운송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